우리 잇올러 친구들 반갑습니다. 잇올랩 이상목 소장입니다. 뭐 아실 분은 다 아실 거니까. 오늘 드디어 ITQUIZ, 뭐 유퀴즈다 따라한다, 뭐 윤퀴즈 따라한다고 하지만 다릅니다. 어쨌든 1탄을 진행하러 여기 강서센터에 왔습니다. 박수! 네. 이제 본격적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강서센터에 재원 중인 박영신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도 강서센터에 재원 중인 차수연이라고 합니다.
일단 잇올에 다니게 된 계기가 어떻게 돼?
저는 지금 같이 다니는 친구가 추천해주기도 했고, 블로그를 찾아봤는데 되게 후기가 좋더라고요.
블로그를 <laughs> 원래 블로그는 좀 어머니들 세대들이 많이
블로그, 맞아. 그러니까 인스타 이런 것도 아니고 블로그.
네.
그래서 어떻게 만족해요, 둘 다?
네.
아, 네.
아, 만족하고.
어.
오케이.
네.
조금 만족도 높은데 그래도 단점이 있을 것 같은데.
아, 네.
<laughs> 오케이, 바로 나왔네. 그래, 그럼 영신이부터.
모든 분들 공감하실 것 같은 건 가격이 조금 그 가격에 비해서 간식거리가 <laughs> 없지 않나.
간식거리. 간식 중요하지. 오케이.
아, 네, 그 생각했어요.
이 수험 생활하면서 가장 힘든 거.
저는 거의 맨날 여기 와서 박혀 있는데 딱 한 번 외출권 쓰고 나간 적이 있는데 아, 되게 여유가 없구나 이 생각을 느꼈어요. 되게 아, 시간이 정해져 있으니까 이때까지 빨리 가야 되구나 나는 여유가 없네 이런 생각이 제일 컸던 것 같아요. 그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영신이 같은 경우는 예전에 김형준 연구원이 상담해줬다고 했는데 그때 어떤 부분이 좀 좋았어?
아, 네.
우리 기억은 못하시지만.
아, 네. 기억 못 하시더라고요.
<laughs> 기억 못하시지만 그때 어떤 얘기가 좀 기억에 남았어?
조금 오래돼서.
저는 그때 탐구나 이게 기억 안 나시겠지만 저는 그때 <laughs> 탐구나 이런 여러 시간 분배 고민이 좀 있었는데 그래서 맨날 그 이틀 번갈아 가면서 탐구 한 과목씩 했었는데 선생님께서 두 개 다 조금씩 나눠서 매일 하면 더 효과적일 거다 이러셔가지고 1시간 반에서 2시간씩 둘 다 매일매일 하고 있는데 확실히 더 기억에 잘 남고 더 잘 흡수되는 것 같아서 그게 진짜 도움이 됐거든요.
지났고. 도움이 많이 됐어요. 다음번에 꼭 기억해 주세요.
아,
<laughs> 네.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은 여기 같이 앉아 있는 학생들하고 어떻게 보면 내적 친밀감 같은 게 쌓여 있을 것 같지.
아,
그러니까 내 앞자리나 내 옆자리가 괜히 그래도 저 친구도 잘 봤으면 좋겠다 이런 게 있을 텐데, 그런 우리 내적 친밀감이 쌓여 있는 우리 이제 친구들 아니면 언니 오빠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아, 네. 저는 얘는 누군지 아는데 맨날 집 가는 방에 같은 사람이 한 분 계시는데 친해지고 싶어요. 그 남자요.
남자 여자야?
어허.
아, 이거 사심 아니야?
아니요.
<laughs> 친해지고 싶은 이유가 뭔데?
이거 안 보실 것 같으니까 말하면 아침에도 일찍 오시고 11시까지 할 수 있을 때 11시까지 하시고 그냥 열심히 하시는 거 보고 저 사람 공부하시네 이렇게.
아, 뭔가, 이게,
뭔가 수현 학생 표정이 얘기 많이 했던 들었던 것처럼.
너무 많이 평소에 얘기 많이 했던, 이게 보통 남학생들만 그럴 거라고 생각해.
<laughs>
이 여학생들도 이럴 수 있다라는,
아, 맞아요.
음.
거를 좀 많이 보여줘서 가지고.
저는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좀만 더 힘내라는 상투적인 말은 안 약간 안면이 있는 사람들이니까 코로나도 좀 괜찮아지고 하면은
술 마시는
술 한잔.
네, 술도 한 잔 마시고
여기서.
술 한잔.
싶고
여기 강서에서 비우고 술 한잔? <laughs>
저랑 얘랑 했던 얘기가 막 뭐 마니또나 그런 것도 했으면 좋겠다고 하고 저기 빔 프로젝트 있거든요.
아, 아, 네, 맞아요.
그런 걸로 막 영화 보고 싶다고도 얘기하고
하면 좋을 것 같긴 한데.
홈커밍 파티에서.
네.
서로 얘기는 안 하는데 이미 벌써 마음적으로는 이미 베푸거든. <laughs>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잇올랩 연구원들한테도 또 바라는 게 혹시 있을까?
그냥 잇올 자체 그 환경 이런 뿐만 아니라 공부 관련된 것도 있다는 게 되게 신기했고 콘텐츠 가져오시려고 <laughs> 노력하시는 것 같아서 맨날 댓글로 닥달하시던데 사람들이 항상 그냥 노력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되게 든든하다?
<laughs> 맞아.
그냥 그런 생각 들었었어요.
좋아요, 좋아요.
대성이나 메가나 그런 산하에 소속된 학원이 아니다 보니까 아무래도 콘텐츠 쪽에서 제약이 좀 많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팔레트 가보면은 되게 많아가지고 오히려 돈이 없어서 못 사는.
<laughs> 일단 더 지금도 약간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최대한 좀 더 노력을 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문제를 뽑을 거예요. 문제를 맞춘 사람 한 명은 스타벅스 기프티 카드가 또 2만 원짜리가 나가는 거예요. 문제 하나.
아니 뭐 이 5번이요.
커팅샷 몇 번이야?
5번 문제.
5번. 잠깐만, 5번 문제 잠깐만 볼게. 잇올랩의 전화번호. 그러니까 일단은 우리 뒤에 네 자리만 맞추는 걸로 합시다. 뒤에 네 자리만.
네네네.
아, 뒤에 내 자리?
그러니까 찍기를 해줄게. 우리가 530이야. 530 머시기인데 그 머시기를 맞추는 거야. 먼저 맞추는 사람이 기프티 카드를 가져가게 됩니다.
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우, 저 8.
영신이. 땡.
아,
저는 3.
땡.
5.
땡. <laughs>
1이요.
땡.
9.
딩동댕.
오.
<laughs> 그래서 다시 한번 더 알려드리지만 잇올랩의 전화번호는 02552에 5309번이니까 자막으로 처리하니까 꼭 나중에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물어봐주세요.
자막으로.
알겠죠?
네, 또 장난 전화하지 말고 또.
어, 또 5번이네. 5번.
5번.
6번이다.
5번, 6번. 오늘 원하는 대로.
베개다, 베개.
어? 여기 4.
5번. 어쨌든 요거는 이제 삼양라면
아, 대박.
꼭 꼭
하나, 둘, 셋. 그래요.
공부 열심히 하고 좋은 이벤트가 됐길 바랄게요.
아니, 근데 저 이거